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손편지인데요. 아프리카 청춘이다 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에겐 봄만 되면 생각나는 첫사랑이 있습니다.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말처럼 제 첫사랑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 아이에게 고백도 할 겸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어서 고민하던 차에 친구가 엄마 옷에서 뗀 것이라며 금단추 다섯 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걸 팔아서 나눠 가지자고 하더군요. 정말 행복한 마음으로 다 같이 금은방에 가서 아저씨에게 단추를 드렸어요. 혹시나 아저씨가 경찰에 신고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떨고 있는데 아저씨는 담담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거 돌이야. 금단추가 아니라 그냥 돌단추였던 건데요. 결국 그 아이에게 선물은 못했지만 어차피 따로 고백하고 대차게 차였으니 금단추가 아니었던 게 정말 다행이에요. 그 시절 첫사랑을 떠올리며 영화 신청합니다. 내안의 그놈. 첫사랑. 뭐 남편이 첫사랑입니다마는 <laughs> 어린 시절 아주 어릴 때 첫사랑 생각해보면 음, 고등학교 때 저희 미술 선생님이시자 연극부 선생님이셨던 우리 선생님, 저뿐 아니라 많은 친구들이 짝사랑했는데 결혼을 중간에 하신 거예요. 고이 때. 제가 선생님의 결혼식에 축가를 불러드리고 나와서 엄청나게 울었던 기억이 나요. 네, 급하게 마무리 짓고요. 이분이 선정하신 내안의 그놈 어떤 영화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명문대 출신 조폭 판수, 긴 세월 끝에 건물주의 꿈을 이룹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무려 십팔 년 걸렸다.
사장님, 어디 가십니까?
은혜 받으러. 다시는 안 온다. 응? 이 빌어먹을 돈.
인생의 목표를 이룬 기념으로 학창시절 살던 동네를 찾았다가 날벼락을 맞는데요.
아...
학생.
뭐? 학생?
동현아, 아빠는 너 못 깨어나는 줄 알고.
웬 고딩과 몸이 바뀐 겁니다.
아니, 내, 내가, 내가 왜 여기 누워있어?
아, 여기가 네 집이야, 동현아.
몸을 되찾기 전엔 일단 고딩의 삶을 살아야 하는 판수.
맞을래? 그럼 기억날까 이 새끼!
보스답게 한 방에 처리 완료! 이제 본인의 삶도 처리하러 갑니다.
네 눈가 흉터 이천오 년 삼월 이십일일 밤 열한 시경에 나 대신 깨진 소주병에 찔렸지.
네가 그걸 어떻게?
내가 바로 장판수니까.
가만히 젊음도 즐기면서 그 급식도 좀.
학생과 보스, 이중 생활을 하던 중 기적이 찾아옵니다.
너 어제 학교 땡땡이 치고 어디 갔었어?
미선이?
첫사랑을 다시 만난 것도 감격스러운데 그녀가 자신의 딸을 낳아 키우고 있었던 것.
너 반응.
얼마든지.
그동안 못한 아빠 노릇을 하고픈 마음에 판수는 현정과 운동도 하고 공부도 도우며 시간을 보내는데요. 그 덕에 본인도 훈남 변신 성공! 미선은 그런 판수가 고마워 식사를 대접합니다. 그런데 첫사랑이 희롱당하는 모습에 판수는 본색을 드러내고,
어? 너 누구야?
당신 배꼽 옆에 복숭아 모양의 작은 반점이 있어.
처음 만난 레스토랑은?
연남동 아르페지오.
우리가 헤어진 곳은?
신사호텔 커피숍.
이제 와서 이 꼴로 내 앞에 나타난 이유가 뭐야? 우리 옛날에 끝났어.
연락도 안 받고.
다음 달에 결혼한다. 우리 회장님 딸하고.
뭐?
이 와중에도 인기는 폭발하고,
아이씨, 뭐야 너?
자. 그래서 사귈 거야?
마흔 넘어서 깜빵 갈 일 있냐?
마흔이 넘어?
신경 꺼.
그럼 나랑 사귀자.
야!
주말까지 꼭 대답해줘야 돼!
이게 웬 큰일 날 소리. 여기에 폭탄 하나가 더 날아옵니다.
다시 한번 현정이 앞에 나타나면 그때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네 엄마를 사랑한다.
뭐?
아유, 동현이니?
나 이상한 아저씨가 됐어. 아빠 나.
네, 마, 마, 말씀하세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 나 역시 당사자니까.
이렇게 불공평한 게 어딨어요.
네 엄청난 살들을 빼준 게 누군데, 어? 안 그래?
그건 그렇지.
아빠는 지금 누구 편을 드는 거야?
미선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판수와 동현은 몸이 다시 바뀐 척 연기를 하는데요.
어떻게 된 거야?
과연 이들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사고로 고등학생이 돼서 늘 그리워하던 첫사랑을 만난다. 아프리카 청춘이다 님이 첫사랑을 생각하며 이 영화를 추천하신 이유 알 것 같네요. 몸도 되찾고 못다한 첫사랑도 이루게 됐을지 궁금한데요. 여러분은 판수와 같은 상황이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그냥 주어진 그 삶을 받아들이며 살 것 같은데 어쨌든 많은 상상을 하게 하는 작품 내안의 그놈, 관객분들은 영화를 어떻게 봤는지 후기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기분이 좋아지는 영화. 간만에 너무 웃었네요. 여자들은 제발 이거 보지 마세요. 이거 보고 진영님 입덕해서 할 일도 제대로 못하고 지금 큰일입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많으신데요. 잠깐 봐도 이 영화 개그 코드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고등학생 동현 역을 맡은 비원에이포의 진영에 대한 코멘트 정말 많았는데요. 반하신 분들 저를 포함해서 많을 것 같아요. 역시 대세 아이돌입니다. 아, 요새 저는 차은우 씨 정말 아들 삼고 싶고, 예, 동생이었으면 좋겠고, 아, 물론 박성웅 씨 관련한 댓글들도 많이 있어요. 박성웅 배우의 재발견, 코믹 연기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라미란 배우는 언제나 잘하시네요. 박성웅이랑 진영 조합 매우 좋았어요. 예, 박성웅 씨 하면은 영화 신세계가 떠오르기 때문에 조금은 좀 무서울 수 있어요. 살려는 드릴게. 죽기 딱 좋은 날씨네. 명대사 기억하시죠? 패러디도 정말 많았는데요. 그런데 내 안의 그놈에서는 그와는 아주 반대되는 귀여운 매력을 선보이신 것 같습니다. 이런 반전 매력 아주 칭찬합니다. 어쨌든 모두의 첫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작품 내 안의 그놈, 감명 깊게 보신 분들을 위해 이 글을 선물로 드립니다. 첫사랑, 김현태. 눈을 다 감고도 갈 수 있느냐고 비탈길이 나에게 물었다. 나는 답했다. 두 발 없이, 아니 길이 없이도 나 그대에게 갈 수 있다고. 이게 바로 첫사랑의 맛이죠. 시는 첫사랑, 특히 사랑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 품을 수 있는 좋은 장치인 것 같은데요. 갑자기 첫사랑이 그리워졌다면 지금 이 작품을 케이블 티비에서 브이오디로 만나보세요.
어제보다 젊은 오늘. 청춘시대TV.